반갑습니다, 여러분. 탄탄대로 입시연구소 탄탄쌤입니다. 학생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방에 콕 처박혀서 이불 밖은 위험해! 그러고 그냥 이불 속에 뒹굴뒹굴 하고 계신 거 아니죠? 공부를 하긴 하는데 영혼 없이 그냥 몸만 앉아있는 거 아니시겠죠? 여러분들 공부 습관 제대로 잘 잡히셨나요? 탄탄쌤이 여러분의 나쁜 공부 습관, 비효율적인 방법들을 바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지름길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등불이 될 수 있는 그런 탄탄쌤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번에 선생님이 잠깐 예비고일 설명회 때 말씀드렸는데 영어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바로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자, 첫 번째 뭘까요? 네, 단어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네, 구문이죠. 자, 세 번째는 독해입니다. 자, 근데 단어를 우리가 달달달달 외우고는 있는데 머릿속에 얼마나 많이 남기고 계시나요? 물론 단어를 어릴 때부터 주구장창 많이 하신 분들은 그래도 금방금방 단어를 외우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단어가 굉장히 고역이고 힘들겠죠. 자, 오늘 선생님 탄탄쌤과 함께 하실 거는 아주 효율적인 Image-training, 어원으로 단어를 배우시는 방법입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자, mal입니다. Mal. 자, mal. 자, mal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비고일 지훈 학생이 아침에 이제 겨우겨우 일어나서 생존 신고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을 딱 열었는데, 어, 머리는 산발이고 눈곱은 떼지도 않은 상태에서 어, 벌써 열한 시가 넘은 거야. 자, 어머니께서 이 꼴을 보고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아니, 숙제도 안 하고 어제 잤어? 어제 게임한 거 아니야? 방을 치웠어? 자, 삼 단 고음. <laughs> 어머니 삼 단 고음 갑니다. 자, 그러면 평소에는 온순하던 지훈이도 갑자기 화가 막 치밀어 올라와가지고 욱하는 마음에 내가 뭘? 자, 뭘? 자, 뭘은요, 스펠링도 뜻도 아닌 바로 이 표정, 뭘? 자, 이 표정을 보셔야 돼요. 자, 몰이라는 건 뭐냐면 지훈이처럼 갑자기 기분이 나빠서 욱하는 나쁜 상태. 자, 나쁜이란 뜻이에요.
<laughs> 선생님 얼마나 많이 연구했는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mal이란 단어 같이 볼게요. 자, malnutrition. 자, nutrition은 영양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영양이 나쁜 상태죠. 그래서 영양실조입니다. 자, malfunction, function은 기능이죠. 그래서 malfunction 하시면 기능 장애라는 뜻이죠. 폼이라는 표현은요, 폼은 형태라는 뜻이기 때문에 형태가 나쁜 상태, 그래서 기형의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malice가 나오셨는데 mal은요, mal이 나쁜이라는 뜻이고 lice가 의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악의라고 하시는 걸 malice라고 하십니다. 자, 그래서 malice에 malicious 하시면 형용사가 되시겠죠. 그래서 악의적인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mal 이란 단어 인상 빡 찌푸리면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럼 인상을 잠깐 펴고 다음 단어 bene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혹시 카페베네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카페베네는 카페와 bene가 합성된 단어죠. 한동안 어, 한국에서 붐을 일으켰던 커피숍 이름이기도 한데요. bene라는 뜻은요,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 좋아하다. 그래서 bene가 이런 거지. 에스엔에스에다가 어, 내가 이제 아, 오늘 너무 힘들어 뭐 이렇게 올려놨는데 눈물을 이렇게 한 방울 흘리면서 누가 좋아요 라고 올리겠죠. 좋아요 하면서 하트를 올리시겠죠. 자, 이게 바로 ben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ene는요, beneficial 하시면 benefit. 자, benefit. 명사형이죠. 그래서 이득, 좋은 것이죠. 혜택. 자, beneficial은 이로운이라는 뜻이죠. 형용사예요. 자, benefit과 beneficial은 상당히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어, 그런 단어고요. 쉽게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금방 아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benevolence인데요. 자, bene와 volence가 합쳐진 거죠. 자, bene는 좋아요고요. volence는 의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nevolence 하시면 호의, 자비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퀴즈가 나가겠습니다. benevolence의 반의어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아까 우리 배웠죠? bene 대신에 mal을 붙이시면 돼요. 여기다가 mal을 붙이시고 이까지 붙이시면 malevolent, malevolence. 자, malevolence는 반의어가 되시겠고요. 얘는 뭐가 된다? 악의란 뜻이 되시겠죠.
자, 근데 benevolence는 씨이를 빼시고 여기다 t를 붙이시면 얘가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뭐가 돼요? 자비로운. 자, 그럼 마찬가지죠. malevolence에도 씨이를 빼고 t를 붙이시면 악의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어, 근데 아까 우리가 악의적인, 악의 있는 이란 단어 배우셨죠? 뭐였어요? 네, 맞습니다. 바로 malicious랑 같은 단어가 되시겠네요. 아, 자 그러면 benevolence, benevolent, malevolence, malevolent, malicious까지 반의어, 동의어까지 지금 다 한 번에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겠네요. 자, 탄탄쌤과 함께하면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benefactor인데요. bene는 좋은이고요. fact는 만들다기 때문에 benefactor는 뭐겠어요? 좋은 걸 만들어주는 사람 누구예요? 은인. 호의를 베푸는 사람이겠죠. 자, 하나 남았습니다. benign이요. benign은 뭐겠어요? 좋은의 의미니까 유순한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상냥한. 자, 어떠신가요? 지금 해보시니까 탄탄쌤과 함께라면 우리 할 수 있겠죠? 그죠? 할 수 있겠죠? 자, 뭐, 그 다음에 bene. 이제 어떻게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될지 그려지시나요? 단순히 단어 하나하나 줄줄줄 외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머릿속에 이미지로 그려넣게 되면 절대 까먹지 않고 여러분 머릿속에 꽉 박히겠죠. 자, 영어 노하우에 대해서 더 많은 조언과 상담을 원하시면 탄탄쌤에게 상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서 한 장 한 장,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연구하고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안녕!